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는 목사님과 성도님들께 이곳 파나마 여비서에서 선교 소식을 전합니다. 계속되는 단기 선교팀 방문과 이곳 사역들로 바쁘게 지내다 보니 벌써 시월 초입에 들어섰습니다. 늘 기도해 주시는 교회 성도님들의 기도 덕분에 선교사는 암 수술 만 일 년이 지나가고 있지만 바쁜 가운데에서도 건강하게 사역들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매 이 개월마다 혈액 검사를 하고 있음. 모두 정상이고 콜레스테롤만 높게 나오고 있음. 다시 한번 목사님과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단기 선교팀 사역. 은혜한인교회 단기 선교팀이 팔월 십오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선교사가 개척한 일곱 개 교회 리더들을 위한 제이 기 encounter 사역을 실시하였습니다. 일기를 마친 현지교회 리더들이 은혜한인교회 팀 멤버들과 함께 섬기며 진행한 제이 기 encounter 사역은 마흔다섯 명이 주님의 은혜로 믿음과 영적 생활을 새롭게 결심하는 시간이 되었고, 아침부터 오후까지 계속되는 강의에도 한 사람도 졸지 않고 열심히 경청하며 강의 중간중간 기도하며 찬양하는 모습에 섬기러 오신 은혜교회 팀 멤버들이 은혜를 받는 시간이었습니다. 모든 사역을 마치고 현지 팀 멤버들과 함께 식사하며 간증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고, 마침 이날 궤 선교사의 육십 생일을 맞이하여 함께 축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십팔 일부터 이십구 일은 파나마 한인교회 차성구 목사님과 성도님들이 내년 선교지 사역을 위해 선교지를 방문해 주셨고, 구월 육 일부터 팔 일까지는 뉴욕 영락교회 최호선 목사님과 성도님들이 건축 중인 라 팔메라 마을 하나님의 은혜교회의 시월에 전기 설치를 위해 오시는데 자재 구입과 현장 파악을 위해 다녀가셨습니다. 허승호 목사님과 캄보디아 선교사님, 장로님이 구월 십삼 일부터 십육 일까지 선교지를 방문해 주셨습니다. 특별히 엘에이에서 북중남미 지역 바이블 타임 사역을 하시는 허승호 목사님이 신학교 신학생들을 위해 성막에 대한 특강을 해주셨습니다. 허승호 목사님은 Spanish에 능통하시고 파나마 현지 목회자 훈련을 위한 사역을 위해 기도해 오다 내년 이월 중에 파나마 선교사로 오시려고 준비 중이십니다. 아직 파송 교회도 없고 선교비 후원도 없지만 믿음으로 선교사로 한 발 한 발을 내디디며 준비하고 있습니다. 팔월 이십사 일부터 삼십 일은 지엠아이 선교 훈련원 강의차 엘에이를 방문하고 돌아왔습니다. 건강 진단도 받고 파나마를 방문한 단기 선교팀과의 reunion 만남도 갖고 돌아왔습니다. 이십육 일부터 이십칠 일은 피노가나 마을 베다니 교회에서 에딘 목사를 초청해 교회 창립 오 주년 기념 부흥회가 열렸습니다. 제가 미국을 방문 중에도 폴로 목사를 중심으로 열심히 준비해 마을 축제로 많은 마을 사람들이 부흥회에 참석하고 교회 창립 오 주년 기념을 축하해 주었습니다. 십구 일부터 이십일 일은 한국에서 신화성 목사님 일행이 파나마시를 방문해 중남미 기독교 지도자들을 초청해 강의를 해주셨습니다.
중남미의 여러 나라에서 오신 목사님들과 교계 지도자들이 모여 귀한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그동안 여러 단기 사역팀 방문과 여러 사역으로 중단되었던 라 팔메라 마을 하나님의 은혜교회 건축을 다시 시작합니다. 거의 두 배로 오른 건축 자재 가격으로 전체 공사비가 준비되었는데 선교사가 지난해 암 수술을 위해 미국에 일 년을 머무는 중 건축 자재비가 거의 배로 상승함으로 인해 재정에 어려움이 있지만 올해 중에 건축 완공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완공을 위해 필요한 부분들이 창문 다섯 개 및 도난 방지틀, 출입문 두 개, 오인용 나무의자 스무 개, 페인트, 천장, 외곽 담장, 스피커 및 마이크 등 오디오 시스템입니다. 전기공사는 이달 십 일 뉴욕 영락교회 단기팀이 방문해 하나님의 은혜교회, 베다니교회에 공사를 해주기로 했습니다. 피노가나 마을 단기선교팀 숙소가 완공되었습니다. 그동안 숙소가 없어 베다니 교회를 방문하는 단기 선교팀이 당일 사역을 마치고 돌아가 많은 아쉬움이 있었는데 이번에 숙소를 완공하여 첫 단기 선교팀이 하루를 머물며 이틀 동안 많은 사역들을 마치고 돌아갔습니다. 꿰 선교사가 진행하고 있는 어린이 교실의 어린이들이 이제 제법 공부에 익숙해지고 어린이 찬송가를 영어, 한국말로 따라하고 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언제 학교를 세울 것인지 자주 물어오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의 두 영적 자녀 하비렐과 도련이가 빨리 비자가 나와 이곳에서 함께 크리스찬 학교를 세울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난민 사역을 시작합니다. 이곳 선교사가 있는 데리언 캡 유튜브 참조은 난민들이 통과하는 전 세계 지역 중 가장 험한 곳으로 유명합니다. 일 년에 약 이삼만 명이 이곳을 통과합니다. 오래전부터 소말리아, 아프가니스탄 난민들이 통과했고 몇 번 그들에게 접근해 복음도 전해보고 했지만 언어가 거의 통하지 않아 그 뒤로 잃고 지냈습니다. 이 년 전부터 주로 베네수엘라 난민과 쿠바, 아이티 난민들이 섞여 지나가고 있습니다. 정부에서 삼 년 전에 세워놓은 난민촌이 있지만 많은 난민들이 그 안에서 벌어지는 약탈과 도둑, 강간 등 전혀 통제가 없는 난민촌이 무서워 그곳을 나와 다음 코스타리카 국경까지 무작정 걸어갑니다. 물론 돈이 있는 난민은 일 인당 사십 불을 내고 버스 한 대분의 인원이 차면 버스가 와서 그들을 코스타리카 국경까지 태워갑니다. 거의 날마다 길에는 어린이를 안고 걸어가는 사람들을 봅니다. 통계상 다섯 명 중 한 명이 어린이라고 함. 정글을 삼, 사일 헤쳐나온 난민들에게 임시로 일주 정도 머물면서 건강을 회복하고 다음 목적지로 갈 수 있도록 오십 인승 텐트 두 개를 세워보려고 이민국에 가서 허가 등 난민을 위한 사역을 물어보니 정부에서 세운 난민촌 외에는 절대 세울 수 없다고 합니다. 길에 걸어가는 난민들을 개인차에 태워도 처벌을 받는다고 합니다. 요즘 길에는 어린이를 안고 걸어가는 난민들 몇 명씩 함께 걷는 모습들을 매일 보고 있습니다.
매일 우기철에 쏟아지는 비를 꼬박 맞으며 뜨거운 해가 나오면 뜨거운 태양 아래 맨발로 아스팔트길을 고개를 숙이고 걸어가는 난민들을 봅니다. 더욱이 그들 대부분이 베네수엘라 경제 사정을 못 견디고 떠나온 사람들이라 한때 베네수엘라서 사역하던 선교사로서는 더욱 마음이 아픕니다. 일주일에 두 번씩 빵과 물을 구입하고 비상약품을 준비하고 도네이션 받은 어린이 샌들 그리고 성경 말씀인 바이블 타임을 차에 싣고 거리로 나섭니다. 차가 멈출 때마다 이들은 달려와 도움을 호소하지만 간단한 물과 빵을 나누고 바이블 타임을 나누고 기도해 주는 것이 전부라 마음이 아프기만 합니다. 만나는 사람들마다 많은 가슴 아픈 사연들이 있지만 짧은 글로 다 옮길 수가 없습니다. 이들을 위한 기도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어떤 이유로 그들의 나라를 떠났고 어디로 가는지 선교사는 관심이 없습니다. 다만 선교사가 사는 땅을 밟고 지나가는 그들을 외면할 수가 없습니다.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을 찾아 나서는 주님의 심정으로 그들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팔, 구월은 너무나 숨가쁘게 지나간 시간들이었지만 그 속에서 역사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위로받고 다시금 사명을 회복하는 시간들이었습니다. 더욱이 구월은 암수술 받은 지 일 년이 되는 달이었지만 건강하게 주님이 선교사를 지켜주시고 후방에서 함께 기도로 동역해 주신 성도님들 덕분에 건강하게 보낼 수 있어 감사했습니다. 다시 한번 기도와 물질로 함께 이곳 영혼 구원을 위해 기도해 주신 모든 선교기도 동역님들께 감사를 드리며 계속해서 주님이 주시는 사명을 가지고 후반전 선교를 잘 마칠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기도 제목 한 시월 십일부터 십오일까지 뉴욕 영락교회 단기선교팀 두 개 교회 정기공사와 어린이 사역을 잘 마칠 수 있도록. 이. 베네수엘라 난민 사역을 위한 필요한 부분들이 채워지도록. 삼. 라 팔메라 마을 하나님의 은혜교회 건물이 올해 중에 완공되도록. 사. 베네수엘라 영적 자녀인 하비엘 도련이가 파나마 비자가 나와 함께 사역할 수 있도록. 오. 선교부에서 사용 중인 차량 배 등 장비들이 고장이 없이 잘 운행이 되도록. 육. 바쁜 가운데에서도 선교사의 건강을 해치지 않도록. 칠. 시월에 온라인 신학교 강의와 야빼마을 전도 집회를 위해.